어, 삼백오십 년 전에 종교의 자유가 태어났습니다. 북아메리카에서. 어, 종교적인 관용, 음, 그러니까 종교를 다 인정해 준다는 거죠. 그것이 에, 무엇과 함께 시작한 게 아니래요. 권리장전과 함께 또는 어, 제퍼슨의 Virginia Statute of Religious Freedom, 어, 뭐 어떤 역사적 사건이죠. 그것으로 시작한 게 아니래요. With due respect to, 무엇을 인정하지만 그런 뜻이에요. 음, 누구에게 주는 정당한 어, 존중을 가지고서라는 말은 무엇을 인정은 하지만 할 때 쓰는 말입니다. 로저 윌리엄스와 그의 초기 실험, 어, 뭘, 뭐를 실험했냐면 양심의 자유를 로드아일랜드에서 실험했는데 에, 그것을 인정은 하지만, 그것은 물론 충분히 존중은 하지만 어, 미국이 정말로 어, 오후 동사는 정말 시험에서 많이 물어보는 거죠. 어, 삼형식으로도 쓰고 사형식으로도 쓰는데 삼형식으로 쓸 때는 전치사가 나옵니다. 어, 무엇을 누구에게 빚졌다라는 건 그거 덕분이라는 건데요. 이렇게 미국의 에, 에, 종교의 자유, 아, 양심의 자유죠. 지금 양심의 자유가 그렇게 지속적인 힘을 갖게 된 것. 그것은 실제로는 뭐 덕분이냐면 어, 하나의 에, 부서지기 쉽고 어, 불에 그을려진 에, 서류, 그 한 장의 서류 덕분이래요. 그게 뭐냐면 어, Flushing Remonstrance라고 하는 건데 뭐 플러싱이라는 마을에서 어, 사람들이 에, 제시, 제출한 탄원서죠. 어, 이건 이제 삽입이고 이 서류를 수식해주는 관계대명사절이 나와요. 이 서류는 누가 서명한 서류냐면 천육백오십칠 년 십이월 이십칠 일에 평범한 시민들 서른 명이, 약 서른 명이 서명한 것입니다. It is fitting that, 이거는 가주어 진주어예요. that절은 어, 적절하다, 어울린다, 어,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일이다 이겁니다. 이렇게 에, 잘 알려져 있지 않은 이 서류가 어, 무엇과 어, 관련지어 있다라는 것은 너무나 어, 예상할 수 있는 적절한 어, 것이다. 잘 어울리는 것이다. 누구랑 연관이 있대요? 네덜란드 정착촌과 연관이 있다는 것은 어, 굉장히 어울리는 어, 것이랍니다. Because 왜냐하면 네덜란드 정착촌이 에, 즉 네덜란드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네덜란드 사람들이 가장 관용, 어, 용인 어, 하는 성격이었다는 거예요. 어, New World는 우리가 개척 시대의 아메리카 대륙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이 네덜란드라고 하는 나라가 나오네요. had 피피 이미 벌써 어, 신전에 모셔두었다라는 건 신성화했다는 얘긴데요. 양심의 자유를. 그 훨씬 빨랐군요. 네덜란드가 천오백칠십구 년에 had 피피 이미 그랬던 나라였대요. 그때가 언제냐면 어, 네덜란드죠. 네덜란드가 어, that절을 명확하게 확립시켰던 때래요. 어, 뭐라는 것을 분명히 확립시켰던 음, 네덜란드가 말이죠. 읽어보시면 그 누구도 박해를 당해서는 안 되느니라 라고 하는 shall 동사의 옛날 고어식 표현이네요. 박해를 당하거나 조사를 당해서는 안 되느니라, 자기 종교 때문에. And 그리고 when 어, Dutch West India라고 하는 어, company라고 하는 회사가 어, set up 설립했 설치했을 때 에, 무역점 거점을 에, 맨하탄 어, 남쪽 끝에 그랬을 때 the purpose was 그 목적은 돈을 버는 것이지 에, 뭐가 아니래요. 컴마 not 뭐가 아니라 컴마 not 어, 영혼을 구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었답니다. 그러니까 종교에는 어, 관심이 없었다는 거죠. Because the founding idea was trade, 건립 아이디어가 무역이었기 때문에 그 회사의 임원들은 어, 열심히 노력했대요. 애썼대요. 수고했답니다. 이때 복수를 써야 된다는 것도 중요하죠. 그래야 애, 수고라는 뜻이 되니까요. 뭐 하느라 애를 써, 썼대요? 수고했대요? 보장해 주려고요. 모든 것은 다 환영받는다라고. 그게 뭘 얘기하는 거죠? Tolerance, 관용, 용인을 얘기해 주는 거죠. 수고했습니다.